Good morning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이 바로 블랙 프라이데이예요. 사실 어제 새벽 12시부터 사람들이 지금 다 가서 쇼핑을 하고 있는데 저는 그 정도로 체력이 좋지 않아서 우선 아침 일찍 일어났어요. 지금 7시 반인데 빨리 어제 먹었던 스파게티 먹고 짐 다 싸고 오늘 체크아웃 해야 돼요. 체크아웃 다 하고 나서 쇼핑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집으로 갈 거예요. 오늘도 체리하고 같이 놀기로 했으니까 빨리 밥 먹고 나가야 돼요. Let's go go. 설거지도 다 했고요. 양치도 다 했고요. 키도 이제 여기다 놓고 그냥 나가면 되고요. 화장실 뭐 청소할 건 별로 없고 이제 그냥 나가면 될 것 같아요. 빨리 가야죠. 늦을 것 같아. 이부 정리 안 해도 되겠지? 제가 여행하려고 물도 엄청 많이 사놨어요. 이거 차에다가 다 싣고 빨리 움직여야 되겠어요. Let's go! 준비 끝! 체리 데리러 빨리 갑시다. 얼마나 추운지 느낌 오시나요? 한국 겨울 아침 별로 안 추운 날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날씨가 왜 이렇게 확확 바뀌는지 모르겠어요. 그래도 다행히 오늘은 날씨가 very good 좋았어. 자, 8시까지 체리네 집으로 빨리 갑시다. 체리가 지금 머물고 있는 한인 민박에 도착했어요. 이제 빨리 태우고 디저트 힐스 프리미엄 아울렛으로 Let's go! 지금 현재 시각 8시인데요. 거기까지 운전해서 가면 9시 46분이에요. 1시간 40분 걸린다는 소리죠. Damn. 8시 17분. 빨리 나와라. 빨리 와 빨리.
늦어서 미안.
Good morning.
Morning.
우리 빨리 기름 넣으러 가야 돼.
Let's go, let's go.
잠시 기름을 넣으러 왔어요. Hi, can I please have $15 on number 7? Thank you. 영호가 알려준 것처럼 이걸 누르고 Bye. 아, 이건가? 왜 안 돼? 근데 왜 안 돼 이거? 70, 87이라고. 15불 넣어서 4.056 갤런 넣었어요. 갤런이 도대체 뭐야? 볼까 얼마나 찼는지? 아, 꽉 안 찼네. 눈 봐봐요, 눈. 미쳤어.
아, 진짜 미쳤어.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다니. 지금 LA에서 나와서 라스베가스 쪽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 고속도로를 타고 있는데 거기 가는 길에 아울렛이 있어요.
와, 짱이다 진짜.
짱이다. 이런 광경을 볼 줄은 몰랐네. 겨울은 겨울이네요.
나 운전. 이 조그만 차에 이 큰 거구가 앉아있어. <laughs> 너무 안 어울린다. 캘리포니아의 하이웨이. 와, 너무 예쁘다 도로도.
도로가 이뻐?
어.
이게 뭐가 이뻐? 위험한데.
카메라로 찍으면 예뻐. 오빠는 이 오빠 그 뉴질랜드 flexing을 너무 많이 해.
응. 뉴질랜드가 그만큼 좋은 나라야. 뉴질랜드가 좋아. 난 여기 너무 무서워.
왜 무서워? 뭐가 무서운 것 같아?
아, 운전도 너무 과격하게 하고 사람들이 총소유도 되고.
어. <laughs> 총기 때문에 난리야 지금.
그러니까 여기 60마일로 달려야 되는데 지금 내가 80으로 달리고 있다는 게 난 지금. 근데 나보다 다 빨라.
아, 이 오빠 지금 80으로
<laughs> 거의 지금 120km로 달리고 있는 거나 마찬가지니까 이 작은 차로. 게다가 도로는 완전 울퉁불퉁하고. 그런데 내 주변 차들은 더 빨리 달리고 있고 지금.
이 정도는 해야지. 안 그래?
한국도 도로 이랬나?
이게 당연한 거야.
이게 뭐가 당연해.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달리는 게 당연한 건 아닌데 솔직히 총도 무섭지 무서운데 나는 살만한 것 같아.
<laughs>
너무 좋아.
그래?
응. 계속 우리 같이 다니면서 오빠는 나한테 뉴질랜드 얘기해주고 나는 오빠한테 미국 얘기해주고 그러고 다니고 있어요.
미국이
<laughs> 뉴질랜드가 확실히 되게 평화롭게 들리는 것 같긴 해. 근데 그럼 재미가 없을 것 같아, 나는 뉴질랜드. 너무 평화로우니까.
재미없어.
그러니까 여행을 가면 차라리 광경이라도 보고 막 자연이라도 보고 그러잖아. 근데 맨날 daily로 사는 거면 조금 지겨울 것 같다는 생각을 나는 해.
근데 뉴질랜드 풍경 좋아.
아, 그러니까 풍경을 볼 거면 괜찮아. 여행을 가잖아. 근데 나는 daily로 거기 살으라 그러면 조금 밋밋할 것 같아.
그치? 맞아. 재미없으니까 내가 여기 왔잖아.
나는 미국은 좋은 이유가 그건 것 같아. 주마다 되게 달라. 날씨도 다르고 특색도 다르고 뭐 법도 다르고. <laughs> 재밌잖아.
그게 좋아? 짜증나지 않아?
한국은 뭐 대구, 부산, 서울 뭐 좀 다르긴 하지만 뭔가 비슷하잖아?
어, 그렇지.
시간도 똑같고. 근데 여기 미국은 다른 주만 가도 되게 경험해볼 수 있는 게 되게 달라.
다른 나라가.
맞잖아, 그치? 라스베이거스랑 여기랑 완전 또 다르고. 그러니까 그런 재미가 있는 것 같아. 그래서 미국인들이 해외 여행을 잘 많이 안 가는 것 같아. 팔 아파.
여기는 조금만 여행해도 볼 게 많은 것 같아.
그치? 이제 끝낼게, 오빠. 팔이 너무 아파.
내려 내려. 도착했습니다. Desert Hills. 우후! 10시에요, 10시. Not bad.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너무 추워요. 빨리 들어가서 쇼핑하자.
쇼핑하자.
Let's go!
Let's go!
Entrance West Village 4. 여기로 들어가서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폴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US 폴로 들어가 봅시다. 과연 얼마나 쌀지 궁금하네요. Thank you. 18불. 별로 안 싼데? <laughs> 여기 세일 왜 안 붙어 있어?
저 밖에 붙어있잖아. 50%.
50%라고? 아, 하긴 폴로가 이 정도면 되게 싼 거다. 폴로 티셔츠 10불밖에 안 해.
거의 다 50%.
그러니까 50% Black Friday.
50%. Black Friday 매력이지.
어그도 있네. 어그. 디젤. 리바이스도 지금 40%랑 20% 정도 세일하고 있어요. 한번 구경해 봅시다. 따뜻한 옷 없나? 제가 브랜드들을 잘 몰라서 쇼핑하는데 조금 힘들 것 같은데 우선 여기 럭키 브랜드라는 데가 데님 하나 사면은 하나 공짜래요. 저는 바지 입어봤는데 별로고 체리는 여기서 하나 샀어요. 하나 사서 하나 free. 여기로 들어가면은 버버리, 구찌, 코치, 프라다 다 있대요. 여기서 저희 엄마 가방 사드려야 돼요. 여기 쇼핑몰 view가 장난 아니에요. 저거 봐요. <laughs> 와, 쩔어. 봤어? Let's go. 여기 포실 시계들 파네요. 되게 가격이 싸요. 49불에서 88불. 여기는 중고 롤렉스 시계를 파는 곳이에요. 제 짝퉁보다 더 좋겠죠. 오늘 블랙 프라이데이 deal이라 거의 90% 세일이에요. 나 지갑 하나 살까?
남자지가?
어. 아씨. 저기 줄이 엄청 많이 서 있네요. 여자분들 코치 가방들도 다 이렇게 팔고 있는데 70% off에다가 또 20% off예요. 그래서 거의 90% off예요. 버버리 들어가려고 했는데 줄 봐봐요, 줄. 못 들어가요, 이거. 구찌 가보려고 했는데 이건 줄이 더 심한데요? 아, 어떡하지? 아, 나
구찌 줄 기다리기.
체리는 구찌 줄 서서 기다릴 거고요. 저는 루이비통에 가봐야 되겠어요. 바이바이. 시간을 조금이라도 더 아껴야죠. 저는 딱히 사고 싶은 건 없고 우선 엄마 가방 하나 사드리고, 그리고 저는 그냥 그랜드 캐니언이랑 라스베가스 갔을 때 입을 옷 그냥 그 정도만 좀 사고 싶어요. 생각해보니까 여기 루이비통이 없어요. 버버리나 구찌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체리가 구찌에서 기다리고 있으니까 저는 버버리로 한번 가봐야 되겠어요. 그 전에 캘빈 클라인부터 들어가 봐야겠어요. 여기 50에서 70% 세일이라 제가 팬티가 많이 없어서 캘빈 클라인 팬티 하나 좀 사야겠어요. 팬티 하나 사겠다고 지금 10분째 줄 서 있는데 한 10분 더 기다려야 돼요. 형 거 팬티랑 제 거 팬티 두 개 해갖고 팬티 8장에 US 달러 45불 냈어요. 뉴질랜드 한 70불, 75불 정도? Not bad인 것 같아요. 지금 거의 한 1시간 40분 기다렸는데 반 조금 더 온 것 같아요. 아, 진짜 구찌
구찌 힘들다. 너란 여자.
이렇게 기다렸으니까 꼭 사야죠.
너란 여자.
아,
꼭 사야지. 우리 꼭 사야 돼. 오빠 꼭 사야 돼.
너 안 사면 안 돼.
I can't afford. I can't afford it.
거의 다 왔어요. 여기 한 줄만 딱 기다리면은 우리예요. 아, 몇 시야 지금? 1시. 거의 한 2시간 기다렸지 우리? 이제 코앞이에요. 발 시려 추워. 들어갑니다. 오, 미안.
오빠 여기.
따뜻해. 따뜻해. 오케이. 엄마 스타일 가방 찾았어. <laughs> 들어오자마자. 맞네요. 여기서 컨텐츠 다 뽑아야겠어요. 밖에 나가기 싫어. 너무 추워서. <laughs> 저는 사실 이런 게 왜 가격이 많이 나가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뭐라고.
근데 패턴이랑 이런 게 너무 예쁘지 않아?
이게 뭐라고 가격이 2,000불이야.
패턴이 너무 예뻐.
<laughs> 이거 어떻게 입고 다녀? 가격이 이상해. 검은 가방. 이것도 이쁜 것 같은데, 근데 지금 보니까 구찌 지금 세일 안 하는 것 같아요. 그게 가장 큰 문제야. 지금 이렇게 기다렸는데 세일 안 한다고? 1700불. 근데 자석이야 뭐야? 이거 자석이네 이게. 여기 자석이에요. 근데 지금 세일 안 한다고? 저런 신발이 이쁜가 봐요.
이거 어때? 괜찮지 않아?
그래, 양쪽 다 신어봐.
양쪽이 없어요.
아, 그래?
어, 한쪽만 있어.
뱀 쓰레빠를 사고 있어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이거 사이즈가 없어.
이게 이쁘다니.
Wait, 사이즈.
550불.
35.5도 작아.
야, 근데 여기 왜 세일 안 해?
어, 37.
복사 신발을 계속 고르고 있어요.
이거 조금 크네? 오빠 이게 나아, 이게 나아. 어?
이게 낫지, 이게.
이거?
이게 훨씬 낫지.
이거 너무 슬리퍼 같나? 진짜?
저거 실내화 아니야, 거의?
나 이런 것도 사고 싶어.
이런 거를 밖에서 어떻게 신고 다니지?
오빠 이거 35 반. 오, 35 반도 맞아? <gasps> 너무 예쁘다, 오빠.
이해가 안 가요.
One sec, 나 미러 보고 올게. 이거 너무 예쁘다. 이렇게 입어도 예쁜데?
이쁘네.
이리 와봐. 너무 예쁘다. 이렇게 진에다가 그냥 신어도 포인트로 너무 예쁜데? 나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이거?
어.
저런 걸 평상시에 신을 수 있을까?
어? 그냥 신으면
신기한 디자인이 많네요, 구찌. 이렇게 모던 스타일. 모던인가 이게? 근데 이거는 좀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인 것 같고, 우리 엄마 스타일은 저거 너무 밝지 색이.
저런 거는?
이건 색이 너무 밝지. 아, 이것도 나쁘지 않네. 엄마하고 계속 문자를 한 결과 이 가방으로 하기로 했어요. 879불인데 뉴질랜드로 1300불 정도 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구찌 가방인데 1300불이면. 체리는 지금 계속 이 금색 신발에 꼽혀가지고 이걸 산다고 하는데 제 눈에는 너무 튀어요.
이것도 귀엽다.
이거 얼마야?
1389불.
내가 엄마 사주는 것보다 비싼데? 여기가 신상인가? 이게 신상 아니야? 근데 이거는 쌌는데 이건 600 얼마였는데? 여기가 남자 옷 섹션인데요. 내가 입기엔 너무 화려해.
난 저런 거
이런 티셔츠 하나에 329불이라니. 질이 되게 좋긴 하네요. 근데 안 이뻐. 난 이런 거 싫은데. 이건 질이 별론데? 근데 이쁘긴 하겠다. 아, 이건 좀 이쁘다. 이거 얼마야? 와, made in Italy네. 가격은 500불. 저는 제 지갑이 너무 싸구려라 지갑 좀 하나 바꿔야겠어요. 딱 보시면 이거는 검정, 이건 dark brown, 이거는 navy blue인데 이게 제일 낫긴 하다. 무난하다, 그지? 갈색? 근데 이것도 이쁜데. 와, 느낌 너무 좋다. 이름을 말해놓으니까 저 뒤에서 저희 물건을 이렇게 준비해 주시네요. 이제 여기 카운터에서 계산하면 돼요. 이런 가방이 뭐라고 이렇게 비쌉니까? 그래도 엄마를 위해 하나 사드려야죠. 구찌 샀어요, 드디어. 체리는 여기 시계를 하나 샀고요. 그리고 청바지 두 개를 샀고, 저는 가방하고 지갑하고 팬티들을 샀어요.
나 이렇게 쇼핑 안 한 거 처음인 것 같아.
왜 안 했어?
사람이 너무 많고 진짜 계산할 때마다 너무 기다려야 되고 추워.
맞아. 줄 서야 되는데 엄청 줄이 길어서 계산하기도 힘들어요. 우선 나가는 길에 저도 청바지 두 개 정도 사고 우선 먼저 밥을 먹어야 돼.
처음으로 뭘 먹자. <laughs> 첫 끼니.
아직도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어제도 그러고 오늘도 그러고 그러네.
아니, 오빠는 스파게티라도 먹었어.
난 아침 먹었지.
어, 나는 하나도 안 먹었는데. 근데 어딨지?
여기 가다 보면 나오겠지?
아, Forever 21 줄 엄청 서겠지?
푸드코트에 잠시 왔어요. 여기는 Italian Kitchen, 샐러드, 스무디, 판다 익스프레스. 판다 익스프레스가 중국 음식이라고?
어, 근데 줄이 완전 기네.
아, 줄이 엄청 기네. 여기 Italian Kitchen도 엄청 긴데. 나 이거 먹고 싶어. Three times flavor. 저희는 저기 밸류에서 시킬 거예요. 자, 피자, 치즈 피자랑 이거 뭐였지? 마카로니? 마카로니였던 것 같아요. 그리고 체리도 어떤 파스타. <laughs> 그리고 체리는 하와이안 피자. 그리고 스트롬볼리라는 건데 저 처음 봐요. 그래서 신기해서 그냥 사봤어요. 먹어보려고. 자리 찾기 너무 어려웠는데 되게 운 좋게 저희는 딱 자리 잡았네요. Let's eat. 방금 음식을 다 먹었습니다. 이거는 조금 뭔가 매운 김치 넣은 빵 같은 느낌이었어요. 피자 같은 건 다 맛있었어요. 아, 배불러. 미국은 뉴질랜드랑 조금 다르게 자기가 먹은 거는 자기가 다 치워야 돼요. 치우는 사람이 없네요. 푸드코트인데도. 청바지까지 끝났습니다. 오늘 쇼핑 끝! 뭔가 많이 산 것 같진 않은데, 그지?
나 너무 힘들어.
<laughs> 미국 사는 사람들이 저보다 체력이 안 좋아요. 왜 그럴까요? 이 친구들 저보다 8살이나 어린데.
되게 어려 보인다. 한참 어려 보인다.
그래, 나이는 그런데 생긴 건 그다.
생긴 거 완전 차이야. 난 여기 있으면 18, 19 막 그래.
나도야. 나도 막 23인 줄 알아.
<laughs> 빨리 가자, 빨리 가자.
표정이 모든 걸 말해줬을 거야.
춥다, 춥다, 빨리 가자. 이제 집에 갑니다.
Finally.
Finally. 이제 또 운전하면은 지금 4시 10분인데 내비게이션에 6시에 도착한다고 써있어요. 엄청 머네요.
Was it worth it though?
구찌 가방 샀으니까. <laughs>
어머님이 좋아하셨으면 좋겠어.
제발 집에 가서 outro 찍겠습니다. 6시 20분에 도착했습니다. 아, 피곤해. 그럼
오늘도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Happy Thanksgiving!
Happy Thanksgiving!